네, 안녕하세요. 염색장 이수자 정찬입니다. 저는 전남 나주에서 아버지 국가무형유산 염색장 보유자 정거채 선생님과 전통 쪽염색을 보존하고 전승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전통 쪽염색이란 자연의 쪽풀에서 얻은 푸른 색소로 옷감과 같은 피염물을 물들이는 장인을 일컫습니다. 관심이란 건 보통 선택적이잖아요. 그런데 저는 필연적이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게 아버지가 이 일을 계속 1970년대 이후부터 해오셨고 그것을 보고 자란 저로서는 당연히 이 전통 염색 일을 할 수밖에 없었던 입장이고요. 제 개인적으로 본격적인 거는 이제 대학교 진로를 선택할 때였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가 하는 일은 돕긴 도와야 되는데 어떻게 도울까가 이제 선택의 기로였고, 의류학을 전공하면서 패션을 할까, 아니면 공예과에 갈까, 아니면 섬유공학을 배워서 보다 더 전통의 방식을 과학적으로 규명하는데 도움이 될까를 이제 고민을 했는데, 그 결과는 이제 섬유공학을 전공하고 그러한 연구들을 이제 더 깊게 하다 보니 이제 재작년에는 공학 박사로 이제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어떤 일이든 다 그 과정은 어렵고 힘들잖아요. 그런데 전통 쪽염색이라 함은 이 쪽색소를 천연물, 쪽풀에서 얻고 그것으로부터 이제 염료를 만들어 공예품에 이르기까지의 전 과정을 이제 직접 하는데요. 단순히 일반 분들은 쪽염료에 옷감을 담궈서 꺼내는 과정만 생각하실 텐데, 저희는 쪽풀을 직접 농사지어서 그 쪽풀을 수확하여 파란색의 쪽염료를 만들고, 그리고 염색하는 과정에서는 발효라는 과정이 꼭 필요한데 그런 과정을 거친 염료를 이제 염색하는 과정에 쓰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들이 경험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노력이 있어야지만이 할 수 있다 보니까 그 과정이 힘들긴 하지만 다 되게 보람차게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지키고자 하는 장인들이나 우리 모두의 노력이 있겠죠. 꼭 저희의 노력뿐만 아니라 무형유산을 지키는 인터뷰하시는 전공 학생분들, 그리고 대학에서 현장에서 지키는 모든 분들의 노력이 있을 텐데, 특히 이 쪽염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푸른 빛에 염색을 하는 건데, 이 색소가 인디고라는 색소입니다. 근데 이 인디고 색소는 청바지를 물들이는 그 원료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남녀노소 누구나 입고 즐길 수 있고 그런 문화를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젊은이들에게도 쉽게 다가갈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쪽염색을 통해서 물들일 수 있는 대상은 원단일 수도 있겠지만 나무도 될 수도 있고 심지어 플라스틱도 가능합니다. 그 방식의 깊이나 차이, 노하우가 있겠죠. 보통은 쪽염색 원단은 문화재 복원이나 공예품을 제작하는 데 주로 쓰이고 있고 가장 많이 활용되는 데가 이제 작품 제작이나 한복에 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냥 농부의 삶이죠. 새벽 일찍 일어나서 잡초가 자라지 않도록 그 쪽밭을 관리해주고 무더운 여름철에 이제 쪽풀을 수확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쪽풀이라는 것은 보통은 삼복더위 6월 말부터 7월 중순까지 무더운 더운 날 꽃이 피기 전에 그 쪽풀의 잎을 활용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 무더운 더운 날에 이 작업을 한다는 게 정말 숨도 안 쉬어지거든요. 그때 일하는 자체가 힘들지만 그 결과를 보고 있자면 색이 전환되는 과정을 보면 다 힐링되는 느낌입니다. 네, 쪽염색 과정은 크게 세 가지 과정으로 나뉘게 됩니다. 먼저 쪽풀을 재배하는 과정, 두 번째는 쪽풀을 재배해서 염료를 만드는 과정, 세 번째는 염료를 만든 걸 염색하는 과정인데요. 쪽풀을 재배하는 거는 이제 6월 중순까지 재배를 마치고 염료를 수확하는데, 그 수확하는 단계에서 이제 수확하여 염료를 만드는 단계에서는 소석회라는 재료를 넣고 공기를 주입하여 이렇게 초록색을 파란색으로 만드는 과정이 있고요. 이제 세 번째 염색을 물들이는 과정은 보통 쪽 염료는 물에 녹지 않는 불용성 물질입니다. 근데 염색이 되려면 수용성인 상태로 바꿔지는 환원, 발효 과정이 필요한데 그 과정을 통해서 비로소 염색을 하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가을 하늘과 같은 맑고 청한 색을 좋아합니다. 쪽염색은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문화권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색깔입니다. 일본에서도 도쿠시마 지역에서 쪽염색을 하고 있고 대만, 스페인, 남미 다양한 나라에서 하고 있는데요. 한국적인 이 쪽빛의 특성은 이 맑고 청한 색부터 까마귀 날개색과 같은 넓은 파란색 스펙트럼을 구현할 수 있다는 것에 좀 특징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요. 그 이유인고 하니 그 색소 재료를 얻을 때의 색소의 농도, 그리고 그 염색을 하기 위한 발효의 과정의 정도에 따라서 너무 진하면 바로 진한 색부터 구현이 가능한데, 한국적인 방식은 맑고 청한 색부터 그 횟수와 시간을 조절해서 다양한 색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이게 한국적이면서도 가장 좋아하는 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통이라는 게 보통 시기적으로 우리 고대 조상들이 사용했던 방식이라고 흔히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저는 그 구분을 좀 다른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어떤 재료를 어떤 방식으로 활용하냐에 따라 전통과 현대가 좀 명확히 구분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전통이라 함은, 전통 쪽염색이라 함은 제가 정의하기에는 식물에서 추출한 인디고, 푸른 색소를 미생물에 의한 발효 방식을 이용해서 물들이는 과정을 전통이라 생각하고, 현대적인 방식은 청바지를 물들일 때처럼 화학 합성을 통해 합성한 천연 인디고, 아, 그 합성 인디고를 화학적인 첨가제를 넣어 물들이는 과정을 이제 현대적인 방법이라 했을 때, 이런 그 재료를 취하는 방식, 그리고 첨가하는 재료, 그리고 그것을 또 우리 공예품에 옮기는 과정들이 어떻게 바라보냐에 따라 좀 현대적으로 쓸 수 있냐, 현대적인 방법이냐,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원료를 식물에서 얻냐, 화학 합성에서 얻냐 차이일 것 같고, 그리고 가장 대표적으로 청바지를 물들이는 과정을 보면 환원제라는 첨가제가 필요합니다. 화학적인 방법에서는 하이드로설파이트와 같은 화학 물질, 되게 냄새도 심하고 강한 반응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때문에 일반 천연 염색을 하시는 분들도 쓰이긴 하지만 그것을 쓰면 되게 악취도 많이 나고 손을 담그면 발진이 일어나거나 그런 문제점이 있는데, 전통 염색에서는 그런 화학 환원제를 대신해서 미생물에 의한 그런 전환 과정이 있습니다. 미생물에 의한 과정은 다소 느리거나 그리고 그 온도나 pH 조건을 잘 맞춰줘야지 발효가 되는 그런 특성이 있는데, 이 특성이 장점이 될 수도 에너지를 덜 쓰고 하는 그런 환경 친화적인 장점이 있지만, 시간이 느리고 관리가 잘 안 되면 염색이 잘 어려운 노하우가 있어야 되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이 화학과 전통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까도 설명했다시피 그 초록색의 그 쪽풀에서 추출한 색소를 파란색으로 전환시키는 과정이 이제 산화, 그리고 그 파란색의 원료를 염색이 가능하게끔 전환하는 발효 과정인 환원, 산화와 환원 과정이 이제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과정이 보통은 이제 전통적인 방식이라 하면 그 환원의 과정이 저는 되게 의미 있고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환원이 되어야지만이 비로소 염색이 잘 되거나 염색의 색 농도를 조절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보통 작품을 만들 때 이 전통 쪽 염색, 푸른색의 색의 가치와 그리고 그 가치가 어떤 원단에 물들여서 어떤 스토리를 내느냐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지금 전시장에 보시는 연꽃 조명이나 지금 뒤에 보이시는 그 원기둥 형태의 조명이 있습니다. 전통적인 부분에서는 아까 그 원료를 얻고 물들이는 과정, 그리고 사용하는 재료에 있어서 보다 화학적인 재료를 쓰지 않고 우리가 직접 만든 재료를 쓰는 그런 전통 방식을 고수하고 있고, 현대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그것을 만들어진 제품이나 작품이 활용되는 부분에 있어서 일상생활에 더 가까운 그런 영역에 근접하기를 이렇게 고려하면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품도 제품이지만 그 과정에 좀 더 집중을 하고 그 과정에서 얻는 가치, 문화적인 요소를 사람들에게 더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인디고는 단순히 색소이긴 하지만 그 색소 하나만으로도 그 인류의 화학 역사나 그것을 설명이 가능해지고, 그리고 그 복식을 입었던 그 우리의 복식 문화사, 다양한 분야에 응용할 수 있고 인문학적인 요소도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그 재료 하나에서 나오는 그 수많은 이야기들을 좀 더 발굴하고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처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무형유산이라는 게 형태, 말 그대로 형태가 없잖아요. 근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그리고 젊은 세대가 해야 되는 것은 형태가 없는 것을 형태가 있게끔 만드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제가 했던 연구들과 같은 내용들은 다소 전통에서 두루뭉실한 부분, 과학적으로 규명되지 않는 부분들을 직접 실험하고 연구하면서 문서화로 바꾸어서 문서 작업을 하는 일과 같은 형태가 있는 그런 글이나 보여줄 수 있는 영상으로 이렇게 자료를 남기는 그런 작업들이 꾸준하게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청출어람이다. 청출어람이라는 사자성어는 다 아시잖아요. 스승보다 나은 제자를 일컫는 말이기도 한데요. 이 한자의 어원을 보시면 푸른색은 쪽불에서 나왔지만 더 푸르다 라는 뜻입니다. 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쪽이라는 그 파란색이지만 그것을 염색하는 과정에서의 과정들, 그리고 그 결과물들을 다양하게 풀어내는 그 과정들이 아마 청출어람 이 한마디에 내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